예, 안녕하세요. 여기 당진 세티농원에 왔어요. 이 세티농원의 대표님 모시고 이게 지금 고추밭, 고추밭에 왔거든요. 그 대표님 모시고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.
아이고, 비 오는 날 이렇게 우리 조그만 그 고추밭까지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이, 여기에는 그 노지 터널 재배 형식으로 제가 아, 거의 십여 년간 이 방법을 통해서 지금 고추를 농사를 짓고 있는데, 일반 관행 재배보다는 좀 방법이 틀릴 것을 아마 아, 여러분들은 보실 겁니다. 이 고추가 아, 사월 십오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. 그래서 금년도는 서리가 사월 말일경까지 서리가 왔어요. 그래서 서리가 왔는데도 이것은 일라이트 부직포인데요. 일반 비닐이 아니고 일라이트 부직포는 햇빛 들어가고 공기 들어가고, 그러니까 공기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공기가 또 빠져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어, 그 공기 순환이 되기 때문에 이 안에서 온도가 높아도 어, 이 안에서 고추가 타 죽는 일이 없습니다.
음.
그리고 또 냉해도, 이게 부직포기 때문에 비닐 같지 않고 냉해도 덜 받습니다. 이 비닐보다는. 그런 식 방식으로 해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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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온도 조절도 되고 그 다음에 추위도 막아주고. 음.
그래서 이 일라이트 부직포를 아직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요. 어, 저는 이렇게 이제 좀 많은 면적을 심었습니다만은, 가정에서 귀농하셨다든지 하는 분들은 그저 한 오십 평, 오십 개 내지 백 개 정도 해서 그 가정에서 먹을 걸로 심으실 하더라도 이러한 방법을 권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속에는 그 점적호스를 깔아 가지고 언제든지 물이 부족하면 물을 공급해 줄 수가 있고, 점적호스를 통해서 추비, 비료도 줍니다. 저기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파란 통이 이게 이제 물통인데, 예, 물통인데 저 안에다가 비료를 타가지고 그 비료를 직접 이 고추밭에, 예, 주는 것입니다.
아, 아,
그래서, 어, 저렇게 하나 물통만 설치해 놓으면, 어, 하기는 상당히, 예, 좋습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이 폭이,
대표님이 고추 좀 구경해도 될까요?
아, 그럴까요? 예.
예.
일단 요거 좀 한번 설명드리고요.
어, 예.
이 곧, 요, 곧, 요 두둑 사이가 일 미터입니다. 관행재배인 경우는 한 줄을 심고 한 줄로 잡아, 이렇게 잡아매면은 고추가 클래도 이게 억제되는 상태인데, 이렇게 일 미터 내에서 위에다 이렇게 그물을 씌워 놓으면 일 미터 내에서는 고추가 자유자재로 크기 때문에 햇빛 잘 받고 바람 잘 통하고, 그러니까 아, 고추가 많이 크고 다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, 물론 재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테지만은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하시면 상당히,
그리고 이 부직포는 언제 뺏기나요?
아, 부직포는 이제 이 고추가 이 천장에 닿아 가지고 고추잎하락에 이렇게 좀 구부러질 때, 그때 벗기면, 에, 다른 사람 일반 관행재배에서는 이제 뿌리 잡아 가지고, 아, 막 클 때, 클려고 할 때 이놈은 그새 이 높이가 한 대략 한 팔, 구십 센티미터가 되는데, 그때는 이 정도 크고, 현재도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가지가, 아, 보통 지금은 세 가지, 네 가지가 이 안에서 벌어져 있을 것입니다.
음, 음,
또한 꽃이 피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보다, 아, 수확을 많이 하는 그런, 예, 예, 좋습니다.
음, 수확을 빨리 할 수 있겠네요. 예.
그래서 또 이게 이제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면, 이게 이제 별거는 아닌데, 이게 제가 고추대 길이가 이게 이 미터입니다.
음,
이 미터를 위에서 망치로 박기는 어려워요.
예.
그래서 이러한 기구를 하나 집에서 뭐 만들기 간단하니까 만들어서 여기다 껴가지고 이놈을 턱턱 박으면 힘 안 들이고 이렇게 아주 잘 박을 수 있어서, 이런 거 하나 그냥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런 게 필요한 것을 느껴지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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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
음. 위에다가 이렇게 용접했네요.
예, 이게 뭐 집에서 안 쓰는 게 망치, 뭐 돌아다니는 망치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다 살짝 용접해 놓으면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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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laughs> 어, 예. <laughs> 예, 좋은 아이디어네. 예.
그리고 이 그물 씌우는 것도 또 이 제가 지금 요거를 했는데, 이게 끈을 쫙 매고 당기다 보면 이게 지금 이쪽으로 당겨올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 앞에다가 지주대를 큰 놈을 박아야 되는데 박기는 어렵고, 그래서 양쪽 끝에 요거를 해, 해 놓으면 이놈이 이쪽으로 당겨가지도 않고 이쪽으로 당겨오지도 않으니까 큰 지주대 역할을 요 끈만 간단히 양쪽으로 매주면, 이렇게 매주면 이놈이 큰 지주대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양쪽 사이드에 해 놓으면 그 큰 지주대 역할을 하고 있는데, 잠시 그 고추 한번 보여드릴까요?
예. 아, 그치, 파랗게 보, 파랗게.
지금 나도 아직은 안 보아서, 예, 아직 안 보아서 나, 저도 지금 궁금합니다.
아직 안 보셨어요? <laughs> 예, 예, 아, 예.
지금 어느 정도 컸는지 어떻게 됐는지, 예, 지금, 지금 아직 저도 보지 않은 상태거든요.
아이고, 예, 고마워요. <laughs>
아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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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자, 자, 이 정도 컸습니다. 이 정도 컸는데 이게 지금 이 요 방아다리 밑에 곁가지가 지금 많이 나와 있는데 이것은 다 따줘야 됩니다.
음, 음,
이렇게. 이렇게. 아이고, 지금 뭐 아주 잘 오셨네요. 겸, 겸해서 요거 한 가지는 이렇게 따주면 요것은 요, 요것은 이제 방아다리라고 그러는데 방아다리 밑에 따주면 이 고추가 지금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지금 오 단 지금 벌어져 있는데요.
음,
예, 지금 고추는 이제 바, 고추 재배하는 농사짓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이 방아다리에 있는 꽃은 일단 다 따세요.
음,
따셔야 이, 이 방아, 이 첫 고추에 갈 양분이 이 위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이 단, 여기서부터 첫 수확을 하, 하고 있습니다. 딴 사람들 하나, 나는 여기서 두 단. 이렇게 지금 상당히, 예, 작황이, 예, 요 정도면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이 천장이 지금 닫기 시작하는데 이달 언제쯤 되려나, 요즘에 갑자기 온도가 올라가네.
음, 음.
고, 고추가 지금 갑자기 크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정도면 작황이 뭐 괜찮, 좋지요.
예, 이거 너무, 너무, 예, 진짜 요즘 다 모성하고 있는데, 이거 엄청 컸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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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제, 이제 지금 실패해가지고 심는 사람들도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
음, 예, 그러게요.
그래서 관행재배보다는 상당히 지금 큰 상태고.
음. 저도 다음 해에 지금 고추 지금 그냥 심었는데, 다음에 이거 한 고랑만 이렇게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예, 예.
<laughs> 아유, <laughs> 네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제가, 어, 도움이 된다면 한번 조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예, 고추, 고추 전문 대표님 모시고 설명 지금 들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